집중!
경기다.
자, 집중해, 집중. 돌아야지. 돌아, 돌아. 돌면서 잡아. 앞다리 노려야 될 거 아니야. 돌면서. 돌아, 앞다리 돌아야지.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까비.
천천히, 천천히.
야, 성건아, 니 가야 돼. 밥 먹을래? 동훈이 형이 햄버거 사는데. 어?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자, 괜찮아. 잘하고 있어.
파울이죠.
자, 앞다리. 자, 상대방 리치 길다, 너보다. 자, 과감하게 들어가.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야, 5분이냐?
집중해! 집중해, 집중! 4분 남았다. 집중해! 집중해!
천천히.
3분, 3분, 3분.
자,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앞뒤로만 움직이지 마. 돌아야 돼. 돌다가 들어가, 돌다가.
Nice.
Nice, nice, nice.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쑤셔넣어, 쑤셔넣어! 쑤셔넣어, 쑤셔넣어! 쑤셔넣어, 쑤셔넣어! 손, 그렇지! 그렇지!
다리 잡고, 다리 잡고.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연습했던 거야. 나와. 연습했던 거야. 연습했던 거야.
머리 받고.
연습했던 거야. 괜찮아. 연습했던 거야. 괜찮아. 연습했던 거야.
Nice.
포기하면 안 돼. 연습했던 거야. 연습했던 거야. 반대쪽 다리 집어넣어야지. 반대쪽 다리. 발로 차네. 그렇지. 집어넣어. 집어넣어. 그렇지. 왔다, 왔다. 왔어. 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오.
괜찮아, 괜찮아. 자, 하던 대로 한 번만 더 하면 돼. 지금 되고 있어, 지금. 왔어.
자, 하던 대로 하면 돼.
천천히.
자, 어드로 지고 있다. 자, 과감하게, 과감하게.
Nice, nice. 2분 남았어요, 2분.
좋았어.
좋아요, 좋아요.
이 자식 멱살을 밀고 있어, 이 자식. 소리를 지르고 있어. 난 그런 걸 가르친 적이 없어. 자, 집중해! 집중해. 어차피 이제 기세 싸움이야. 자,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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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거 왔잖아.
Nice 가드.
야, 임마! 네가 먼저 누워야지, 이 새끼야.
다리 잡고.
그렇지! 끝까지! 자, 겨드랑이하고 컨트롤 해야지!
다리 빼면 안 돼요.
컨트롤 해야 돼! 자, 한 번만 더 차, 한 번만 더 차! 그렇지! 눌러! 눌러놔! 눌러놔! 3초야, 3초! 눌러놔! 눌러놔! 자, 3점 들어갔다. 천천히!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거리 조절해. 그렇지. 다시.
Nice, nice.
다시. 일어나면 바로 가드가. 일어나면 바로 가드가. 일어나면 바로 가드. 일어나면 뭐 해야 돼?
어.
아이고, 못 찍었네. 얘기한다고 못 찍었네. 자, 하프 상황이야, 하프 상황.
1분, 1분만, 1분만.
연습한 대로만 해, 연습한 대로만. 겨드랑이 어떻게 해야 돼, 겨드랑이. 겨드랑이 싸워! 머리하고 싸워! 머리 위치 어디야? 머리 위치 거기 맞아? 머리 위치 어디야, 머리 위치.
1분.
머리 위치하고 겨드랑이 잡아! 정확하게. 머리 위치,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자, 일렉트로닉 체어야. 자, 겨드랑이, 겨드랑이 놓치면 안 돼. 자, 머리 위치 정확하게 싸워. 머리 위치 거기 어디야? 정확하게 잡아, 머리 위치. 안 돼, 안 돼, 안 돼. 겨드랑이 안 돼, 겨드랑이 안 돼. 겨드랑이 안 돼. 30초! 정확하게 잡아. 자, 30초면 집에 간다. 집중해.
30초 벗어야 돼요, 벗어.
집중해. 머리 위치 어디야? 자꾸 머리 거기다 왜 두는 건데, 머리를. 자, 머리 위치 잡아. 머리 위치 잡아!
20초.
머리 위치 잡아! 머리부터 잡아! 머리부터 잡아!
마지막, 마지막.
머리 잡아, 지금!
10초, 10초.
머리 잡아! 머리 위치 잡아!
해야 돼요.
머리 위치 잡아! 머리 위치!
아.
5초! 5초! 자식.